안녕. 이제 프랑스를 떠납니다. 이제 스위스로 가요.
스위스에서 보겠습니다. 안녕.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던 테라스 안녕.
자, 이제 스위스에서 보겠습니다.
네, 이제 샌드위치 겸 점심 먹을 거를 가지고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고생 많았어. 이렇게 두 개를 본인이 굳이 끌겠다고. 이 음료수만 샀고요. 빵집에 들려서 도원이 지금 샌드위치를 사옵니다. <laughs> 빵은 샌드위치를 샀고요. 도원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들겠다고 했는데 도원이 끝까지 자기가 들겠다고 하는 중입니다. 절대 노예 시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멋있어요. 도원은 지금 sled push and pull이라는 크로스핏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무게를 밀면서 가는 크로스핏 동작인데요. 일상생활에서도 운동을 하는 도원. 지금 왼쪽에 이십칠 킬로그램, 오른쪽에 이십칠 킬로그램, 캐빈백도 한 십 킬로그램, 총 한 칠십 킬로그램 가량 자신의 몸무게 정도 되는 저 사람 들려면 백사십 킬로그램 있어야 들 수 있어요. 우리의 캐리어는 아무도 들고 갈 수 없어. 왜냐면 너무 무겁기 때문이야. 지금 힘들게 <laughs> 공항에 왔어요.
약간 나 초췌해진 것 같은데.
짐을 붙이다가 self baggage 했는데 종이도 안 붙였는데 제가 뭘 잘못 눌러가지고 벨트로 가버렸어. 근데 흥분해가지고 저기요! 짐 안 붙였어요! <laughs> 한국말이 튀어나왔어.
그래서 그래서 어찌저찌 해서 일단 직원분이 친절하게 대응을 해주셨고 뭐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일단 그래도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어, 땀 좀 식히고 숨 좀 돌리고.
그리고 지금 보딩도 바로 안 하는 것 같아, 그치?
네, 지연될 것 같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마음 놓고 빵을 먹어볼게요. 닭가슴살이요? 토마토 치즈 이렇게. 그리고 이 옆에는 벨트를 <laughs> 메고 있는 섹시 도원이 있습니다. <laughs> 어. <clears throat> 네, 이제 니스를 떠나서 스위스 가는 비행기에 탑승을 합니다.
제네바 가서 거기서 기차 타고 시골로 들어가요.
예쁜 시골인 그린델발트. 예, 그래서 오늘의 일정은 좀 저녁에 도착한다고 해서 근처 숙소 탐방 그리고 그린델발트 가는 열차 감상. 야!
풍경.
니스 안녕. 설산이 보여요. 너무 멋있어.
Look at the safety card in your seat pocket. It contains important safety.
네, 저희는 안전하게 스위스 제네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짐도 잘 챙기고요.
네, 짐도 잘 챙기고. 근데 캐리어가 좀 젖었어요.
캐리어를 열어보니까 안에 여러 개가 젖어 있어서 일단 가서 좀 펴보면서 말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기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린델발트로 가기 위해서는 두 번이나 환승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도원이 지금 다 경로를 알아내서 가는 중입니다. 화이팅! 도원! 그래서 오늘의 카메라는 제가 맡았습니다. 네, 저희는 이 기차 타는 곳에 잘 도착해서 지금 이제 대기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 기차 가고 삼십이 분 차 타고 가게 될 예정입니다.
삼십이 분.
여기는 스위스 제네바. 여기 이 물을 하나 샀는데 거의 사 프랑이었어요.
사 프랑. <laughs> 육천사백 원.
육천사백 원? 덜덜덜덜덜덜덜. 우리의 네 시간의 기차 여행을 책임질 아이입니다. 지금 이렇게 짐을 세워놓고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가는 거래요.
한 시간 사십, 한 시간 사십사 분 정도?
베른에서 갈아탑니다. 도원이 지금 길을 잘 보고 있어요. 화이팅, 도원!
그죠?
와, 근데 너무 예뻐요. 좀 평화로운 시골 마을이에요. 여긴 소가 풀을 뜯고 있어요. 음,
나 여기 여기
흑우가 있어요. 음, 맛있겠다.
소야?
아니요. <laughs> 소들이 먹는 풀. 너무 잔인한데? 풍경 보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뭘 먹고 살까요? 어떻게 살까요? 아, 귀여워, 소야. 안녕. 소들이 막 햇볕이 따사로운지 누워있어요. 저희는 베른역에 내려서 슈피츠역까지 한 정거장 정도만 가면 되는데요. 그 역에서 환승을 이제 하러 갑니다. 짐은 저기 기둥에 묶어놨어요.
응. 응.
저 아저씨 좀 수상한데 아니겠죠?
<laughs> 네. 괜찮아.
알겠습니다. 믿어보겠습니다.
짐을 따로 두는 곳이 없어서 그냥 이쪽에다 두고 서 있고 있어요. 기차가 계속 코너링을 할 때 캐리어가 쏠려서 떨어져요. 스위스 아저씨 다칠 뻔함. 자리 반납하고 여기로 왔습니다.
Punkt zwei sieben, Frutigen, Kandersteg, Goppenstein und Interlaken, steigen bitte um. Next stop.
잘 환승했습니다.
인, 인터라켄 동역.
경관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도
어, 패러글라이딩 한다. 우리도 하자.
저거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래도 스위스는 교통이 잘 돼 있어서 더 편하네요.
우리의 목표는 장 잘 보고 숙소에 잘 도착하기.
맛있는 식사 먹기.
배고파요.
고프다. 또 가보겠습니다.
어. 어. 비현실적이야. View가. 여러분, 슈피츠 역에서 인터라켄 동쪽으로 가는 열차를 타실 땐 꼭 왼쪽 방향을 타셔야 됩니다. 그래야 엄청난 춘 호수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다 패러글라이딩 해놨어.
어, 지금 저기에는 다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하늘을 나시는 분들이 가득하고요. 여긴 이렇게 솟대가 너무 많아요. 경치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입니다. 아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오빠랑 넷플릭스 지옥 투 볼까 했는데 안 보길 잘했어요. 지옥이 아닙니다. 여긴 천국이에요. 네, 이젠 저희는 마지막 종착역입니다. 인터라켄 동역에서 이제 그린델발트로 가기 위한 마지막 열차를 환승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총 환승을 세 번 했는데 아, 이젠 진짜 마지막 환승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 분 정도 남은 상황이어서 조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짐은 도원이 다 들고 있는데 재차 말했듯이 도원은 본인이 스스로 저렇게 <laughs> 하겠다고. 제가 계속 내가 들겠다 일 인분 하자 했는데 서윗한 도위 도원이 하는 거라는 거. 도원이 길을 잘 찾고 잘 알아내가지고 어렵지 않게 지금 잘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신기하게 열차가 하나의 열차에서 두 개로 갈라진다고 해요. 저렇게 그린델발트와 여기 라우터브루넨 이렇게 갈라진다고 하는데요. <laughs> Sled push and pull이라는 크로스핏 동작을 하면서 그린델발트로 <laughs> 가겠습니다. 신기하게 열차가 어떻게 딱 그렇게 딱 갈라질까요? 신기해요, 정말. 네, 저희는 이 그린델발트 열차를 타겠습니다. 우와, 드디어 왔습니다. 휴. 그린델발트로 가는 길 해가 조금씩 지려고 하고 있어요. 벌써 네 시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Terminal. Dieser Zug fährt weiter nach
라마가
와, 라바다.
Grindelwald.
라마 맞나?
<laughs> 라바다, 라마, 라마, 라마.
Next stop,
근데 귀여워.
라마, 라마.
Terminal.
쳐다보고 있어.
<laughs> 대박.
This train continues to Grindelwald.
라마였어. 어, 엄청 귀엽다.
Prochain arrêt, Terminal.
방금 엄청 귀여운 라마를 만났고요. 어, 여기는 너무 아름다운 설산이에요.
Ce train continue vers Grindelwald.
그린델발트래요. 와, 저 그림 같아요, 그림. 그린델발트.
응.
그림 같아서.
맞아.
너무 예뻐요. 오늘 제일 기대되는 건 밤하늘의 별 보기. 이제 그린델발트 역에 잘 하차해서 스위스 패스 내일 거 미리 사고 샬레로 가기 위한 티켓도 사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멋진 그린델발트인데요. 반전이 있었어요. 엄청난 소똥 냄새가. <laughs> 괜히 소가 많은 게 아니구나.
맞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어차피 영상에 냄새가 안 담겨. <laughs> 지금 이제 스위스 패스를 사려고요. 거기로 가서 사면 된대요. 도원이 이번 스위스 여행에 많은 걸 잘 알아봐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워. 도잇! 사러 갔어요.
그냥 빨리 갔어요.
도원이 열심히 장을 봐왔습니다.
어때요?
오, 엄청 뭐가, 오, 엄청 뭐가 맛있게. 많이 나왔어? 많이 비싸?
삼십오 프랑 해서 한 오만 원?
어? 어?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저 훨씬 싼 것 같다. 고생했어. 엄청 빠르게 한 십 몇 분 만에 장을 봤어요. 버스 지금 시간 맞추려고.
버스 한 십 분 남은 것 같은데, 그쵸?
아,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다. 일단 버스 우리가 지금 티켓이 없기 때문에 티켓을 구매하러 가야 돼요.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멋있다.
약간 비현실적인 느낌. 아유, 또 저렇게 farmer's carry를 하면서 내려갑니다. 버스 티켓을 사볼게요. 예쁘다. 어, 지금 여기를 왔는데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어, 아닌 것 같은데, 오빠?
어.
에, 잠깐만, 다시 해보자. 아, 잠깐만. 목적지 포인트잖아. 목적지 포인트. 어...
레벨에 이건데.
클로시? 클로...
아, 저건데.
어, 오빠 저... 어? 그, 클로시 이거 같은데?
이건가?
어. 이건가 보다. 이거 두 개 살까? 일단? Pay. Pay 넣고? 잠깐만, 나 가 있을게. 백이십일 번 맞아?
백이십일 분 맞아요.
어. 아, 잠깐만. 어... 클로시. 클로시요? 어.
아, 가자, 가자. Thank you. 어, 클로시? 클로시.
Lucy.
네, 클로시. Alright. Thank you, thank you.
So, this ticket is right? Yeah. Okay, is it right?
아, 아, 네.
<laughs> Thank you very much.
아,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very much.
아, 들어가자.
음.
아, 지금 어떻게 사긴 샀는데, 어, 쉽지가 않네요.
음.
숙소역 바로 옆 클로시가 정차합니다.
그렇지. 음.
이거 여기로 내리라는 거잖아.
음. 아, 그치.
맞겠지? 휴. 쉽지 않은 스위스다. 지금 또 엄청난 소식을 아까 들었던 게 저희가 피르스트 activity를 너무 하고 싶어서 이제 내일 하자 했는데 오늘까지였대요. 그리고 내가 아까 찾아보니까 삼 일 전에 마감된 것도 있어. 그러니까 오늘이 진짜 마지막이고 내일부터 곤돌라 점검을 시월 말까지 한대.
기가 막히게 일정을 잡았네.
스위스는 계획을 짜서 와야 될 수밖에 없는 곳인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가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렇죠.
에휴. 또 뭐 인터라켄이나 융프라우 같은 데서 할 수 있는 activity도 있으니까 오늘 그걸 찾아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오늘 맛있는 식사하면서 다시 짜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아름다운 석양이에요. 아, 저희는 지금 클루시 역에서 내려서 숙소를 <laughs> 가는데 여기 또 이렇게 sled push and pull 크로스핏 하는 도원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view를 간직한 그린델발트를 걷고 있습니다. 날씨는 추워요. 숏패딩 같은 건 하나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긴가요? 이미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예뻐요. 약간 가평? <laughs> 지금 집 앞엔 이렇게 물이 흐르고 이렇게 설산이 아, 너무 예쁩니다. 확실히 겨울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도원이 집을 찾아서 올라갑니다. 또 이렇게 sled push and pull 크로스핏 동작을 하고 저는 여기 이제 계단이 있어서 쿱에서 장본 거 들고 올라가요. 여긴가요? 일 층?
네, 그냥 문 열면 돼요.
아, 우리의 love house를 우리를 삼 일 동안 책임져줄. 어, 따뜻해. 에? 아, 오, 이런 아늑한 느낌의 집. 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음.
에? 어? 우와, 너무 귀엽다.
엄청 좋다.
와, 너무너무 좋은데요? 어머, 뭐야? 뭐야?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좋다. 오, 오, 여긴 욕실이에요. 일로 오세요, 도원. 너무 고생했어, 오늘.
<laughs> 와.
쉽지 않죠? 어떤 여행을 계획하고 그걸 실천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런 스위스 여행 같은 경우에는 다 계획을 짜야 돼. 오, 여기도 좋네요. 이런 욕실. 되게 전체적으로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침실까지. 헉, 너무 사랑스러운 집이다. 이제 좀 씻고 내일 계획을 좀 하고 밥 먹고 하겠습니다. 끝인 줄 알았는데 헉, 뭐야? 아, 이런 테라스가 있구나.
그래도 여기 좀 그래도 프라이빗하긴 하다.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아, 이런 테라스에서 이런 view를 즐기면서 헉, 너무 예쁩니다. 진짜 별이 기대된다, 오빠 오늘. 벌써 하나 보여. 어, 벌써 두 개 보여. 벌, 이렇게 밝은데도 오빠 두 개가 벌써 보여. 음, 고생했어. 여기 알아보느라.
네. 고마워요.
아, 이지젯 항공에 캐리어를 맡겼는데 방수백을 안 씌워서 그런지 캐리어 안이 완전 다 젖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옷을 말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laughs> 한창 하고 아, 왔어요. 이렇게 저렇게 샀었던 엘피판이랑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좀 많이 젖어있는 상태고 캐리어백 같은 거를 했었어야 됐나 봐요. 저의 실수죠 뭐. 지금 종이도 지금 다 젖어가지고 귀여운 르피가 있어서 다행이야. 마음을 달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잠옷으로 갈아입은 상태고요. 따라다다다 섹시한 도원이 아, 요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라면, 돼지고기. 살짝 보여주시죠. 야! 뭐야? 돼지고기 맞아?
이것도 돼지고기.
보이시죠? 제 남편입니다. 여러분, 제 남편이에요.
예.
보시라고요. 헉, 오빠 안 뜨거웠어? 방금?
괜찮아요.
멋있어요. 과자도 다 젖었어요, 지금. 선물용으로 산 건데 제가 아무도 선물해줄 수 없게 됐어. 우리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딴, 따라따라따라. 아, 제가 잠시 내일 일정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 동안 도원이 준비한 음식입니다. 우와, 너무 맛있겠다. 뭐야?
맛있겠지요.
아, 행복해.
이제 쉬면서 먹자. 자기 쿠션 여기 있어?
응, 고마워, 오빠.
짠.